오사카 사람이라서 오사카가 또 그 개그에 요시모토도 있고.
어. 진짜 해줘요? 진짜 오사카 분들은?
네, 해줘 해줘요 해줘요.
또 다른 것도 있어요? 오사카 사람들이 해주는 거.
아, 또 다른 거 오사카에서 티비에 나오는 광고?
응. 광고.
광고 영상이 있는데 오사카에서 고고이치라고 고기 왕만두 같은 게 되게 유명한 그 집이 있거든요.
음. 응. 고고이치. 어. 응. 왕만두.
거기 왕만두. 그래서 그 거기 씨엠인데 고고이치가 있을 때 하면은 아하하하 하고 없을 때 하면 음 하는 이런 영상이 있거든요.
어. 어. 어.
근데 이게 진짜 유명해서 왜 웃어? <laughs> 그래서 열심히 설명 중이야.
귀여워서 귀여워. 아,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.
네. 네, 한국어로 열심히 설명 중이야 지금.
아, 아 그러니까 그냥 아 계속해 계속해.
네, 그래서 그래서 진짜 모두가 아는 그런 광고거든요.
어.
그래서 한번 그 무대에서도
했어요?
아, 맞아요.
한손 그 토크 할 때가 있어서 뭘 할지 말 안 하고 그냥 고고이치가 알토키 하면은 다
응. 어.
아, 진짜요?
하하하하하하 하고 없을 때 하면 으 이렇게 진짜 다 해줬어요.
어, 맞아 맞아 맞아.
설명 없이.